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진 다윗이에요. 오늘 2절의 본문에 보시면 이제 12지파 모든 장로들이죠. 다 찾아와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이 다윗 왕 당신입니다. 이제 당신을 왕으로 세우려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여기에 목자와 주권자라는 단어가 나오죠. 특히 주권자라는 단어는요, 나귀드라는 단어인데 솔선수범해서 앞서서 먼저 본을 보여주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먼저 순종하고 먼저 본을 보여주고 군림하는 왕이 아니고 목자처럼 양이 병들 때 끌어안고 간호해주고 길을 잃어버리면 그 양을 찾기 위해서 쫓아가고 맹수들이 달라들 때는 맹수를 막아내고, 그게 목자와 주권자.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다윗 왕국이 원하시는 왕이에요. 그 단어를 성경은 쓰고 있어요. 목자와 주권자. 가장 먼저 첫 번째 기름 부음 받을 때 어디에 있었어요, 다윗이? 저 들판에 나가서 목동으로 있을 때 아주 작은 거를 순종하면서 최선을 다했어요. 하나님은 그때를 기억하셨어요. 왕으로 택하셨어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에요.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아주 작은 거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아요. 근데 작은 것에 헌신했어요. 하나님은 그것을 놓치지 않으세요. 그걸 하나님은 그냥 큰 응답으로 베푸시는 거예요. 어떨 때는 우리는 막 궁지에 몰려가지고 어쩔 수 없어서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하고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 드렸는데 그 믿음의 고백이 겨자씨같이 작을지라도 하나님은 그 믿음의 고백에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예요. 오늘 여러 사건들이 나오는데요, 그때그때마다 다윗의 신앙 고백처럼 해석이 붙어 있어요. 첫 번째 사건이 6절부터 10절에 있는 예루살렘 성을 정복한 거예요. 이 예루살렘 성은요, 본문에 보니까 여부스 족속이 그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고 살고 있으면서 다윗이 이제 왕이 되어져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온다는 소리를 듣고 비웃는 거예요. 이 예루살렘 성은 지금까지 한 번도 우리는 빼앗겨 본 적이 없어 라고 지금 비웃고 있는 거예요. 왜냐니까요, 해발 한 800m 위에 세워져 있는 성이에요. 산 꼭대기에 세워진 성. 너무 요새예요. 나중에는요, 로마가 군대를 이끌어 왔는데도 제일 늦게 정복된대. 거기가 예루살렘이에요. 그러니까 비웃을만 하죠. 그러던 예루살렘을 어떻게 예루살렘 성이 다윗 손에 주어졌는지는 해석해주고 있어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대요. 이게 우리가 붙잡아야 될 비밀이에요. 우리 인생을 걸어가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비밀을 가지고 있으면 절대 불가능한 것도요, 가능으로 바꿀 수 있어요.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다윗이 강성해졌대요. 힘이 있어졌대요. 두 번째 사건이죠. 두로 왕 히람이 이제 다윗이 엄청 강성해지니까 화친하자. 그리고는 다윗의 집을 지어줘요. 그 사건을 두고 다윗의 신앙 고백이고 해석을 달아놔요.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다윗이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나를 강하게 만드셨고 하나님이 나를 높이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든든히 세워나가기 위해서 주신 축복이었구나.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 감사를 찾아내요. 오늘 맥주 감사 줄 때 우리 이 감사를 놓치지 마셔야 해요. 세 번째 게 블레셋이 쳐들어옵니다. 마지막까지 두 번을 쳐들어와요. 첫 번째 전쟁이 시작되는데요. 이제 기세를 꺾으려고 하겠죠. 이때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 군대 앞에 많은 두려움이 생기고 겁이 났을 수 있어요. 지금 이제 막 뭔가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큰 군대를 이끌고 지금 쳐들어와 있어요. 블레셋은 이미 철기 무기를 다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세로 보든 병기로 보든 이건 완전히 약세예요. 사울이 그래서 벌벌벌 떤 거예요, 블레셋 군대 앞에. 그 떨릴 때 신접한 여인을 찾아갔어요. 근데 다윗은 어떻게 해요? 똑같은 현실 앞에 섰어요. 그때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싸우러 갈까요? 저 블레셋 사람들을 나에게 붙여주실 겁니까? 지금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이 가라고 보내죠. 전쟁에서 완전히 승리하게 돼요. 첫 번째 싸움에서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하나님이 완전 덮어버리셨대요. 블레셋 사람들을 이기는 게 다윗의 군대의 힘과 아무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완전히 물로 덮어버리신 것처럼 전쟁에서 완전 승리케 하셔요. 다윗이 그래서 신앙 고백이에요. 이곳을 바알 브라심이라고 이름을 붙여요. 우리의 믿음의 고백, 여러분들 이 감사의 고백들을 찾아내세요. 마지막 두 번째 블레셋과의 싸움, 그때는 하나님이 전면전을 피지 말고 기습해 방법을 가르쳐 주세요. 블레셋 군인들이 멍하니 있다가 기습당해서 전쟁이 끝났어요. 사울이 다 빼앗겼던 땅들 다윗이 다시금 다 찾아와요. 그때 해석을 달아놨어요. 그 두 번째 싸움은 어떻게 이겼는지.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다윗이 고백해요. 하나님이 앞서가서 이 전쟁을 승리케 하셨어. 첫 번째 싸움에서는 바알 브라심, 하나님이 완전히 덮어버리셔서 예루살렘 성을 어떻게 차지했어요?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셨어요. 지금 다윗이 계속해서 신앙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워서 나를 높여서 하나님의 왕국을 세워나가는데 중요한 일을 하나님은 시작하셨구나. 주님이 일하기 시작하셨구나. 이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여정 가운데 중간중간 우리는 많은 어려움들 당해요. 그때 여러분들이 기억하세요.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여러분들을 인도하셨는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복 주셨는지, 어떻게 막힌 문들을 여시고 축복하셨는지 기억하시고 오늘 그 감사들을 회복하는 중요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